안녕하세요, 노태풍 프로입니다. 오늘은 좀 더 빠른 헤드 스피드를 만들 수 있는 이 에너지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그럼 가장 먼저 골프 클럽은 혼자 스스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몸이랑 팔로 에너지를 만들어야지 이 골프채는 움직이게 되고 이 운동력이 발생을 해요. 그러면 제가 이 에너지를 약하게 만들면 헤드 스피드가 느려지는 거고, 이 에너지를 강하게 만들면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, 내가 힘으로 에너지를 만들면 강한 에너지가 나와서 헤드 스피드가 빨라질 것 같지만 오히려 이 에너지의 흐름이 막 엉키게 되면서 헤드 스피드가 느려지게 돼요. 이 에너지의 흐름이 엉킨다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, 제가 이렇게 격파를 할 때 이 주먹을 위로 쭉 올리면서 몸을 이렇게 탁 뒤틀죠. 그리고 내 몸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어느 타이밍에 팍 주먹을 내밀어야지 이 주먹 끝에 힘이 이렇게 탁 실리면서 이 격파를 잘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. 만약에 주먹을 쭉 뒤로 빼놓고 몸을 뒤틀어 놨는데 여기에서 이 격파를 세게 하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이 손이 먼저 뻗어지고 몸이 이렇게 탁 내려오게 되면 격파가 잘 안 될 거고, 그리고 충분히 쭉 올려놨는데 몸이 내려올 때 손이 뻗어지지 않고 계속 이렇게 몸만 내려오면 또 격파가 잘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주먹 끝에 강력한 힘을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쫙 주먹을 올려주고 몸을 뒤틀면서 이 힘을 다 모아야 되고, 이 밑으로 다 내려올 때 모아놨던 힘을 다 유지를 하다가 주먹 끝으로 이 에너지를 팍 발산을 해야지 격파를 잘 할 수가 있는 것처럼, 이 골프 스윙에서도 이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몸이 회전되고 팔이 이렇게 쭉 늘어나면서 이 에너지를 모으는 단계고, 다운스윙을 할 때는 그 모아놨던 에너지가 새어나가지 않게 유지하는 단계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 모아두었던 에너지를 이 헤드 끝으로 다 발산을 해야지 이 헤드 스피드가 엄청나게 빨라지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백스윙 할 때 힘을 모으고 다운스윙 할 때 힘을 유지하고 임팩트 맞을 때 힘을 헤드 끝으로 탁 발산시키기 위해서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이 에너지가 충분히 모이기 위해서는 몸의 꼬임이 필요해요. 그런데 몸을 꼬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힘드시죠? 그래서 이 몸을 쉽게 꼬을 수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앞을 걸어가고 있는데 누군가가 뒤에서 저를 불러요. 그러면 이렇게 돌아보게 되잖아요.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가 저를 부르면 돌아본다. 이렇게 돌아봤을 때 제 머리만 앞으로 이렇게 가 있으면 이게 몸의 꼬임이에요. 여기에서 이 몸의 꼬임이 좀 더 정확해지려면 누군가가 뒤에서 딱 불렀을 때 그냥 이렇게 쳐다보는 게 아니라 딱 돌아봤을 때 좀 더 요염하게 뒤를 이렇게 딱 돌아보게 되면 꼬임이 좀 더 타이트해져요. 이 어드레스를 하고 엉덩이를 이렇게 살짝 뒤로 빼고 요염하게 이렇게 있다가 뒤를 이렇게 돌아볼 때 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으면 요염하지 못한 거예요. 오른쪽 어깨를 탁 이렇게 제껴야지 요염하게 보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탁 돌아봤을 때 이 오른쪽 발바닥 안쪽에 힘이 딱 생기고 이 오른쪽 엉덩이가 이렇게 단단해지면서 탁 요염하게 이렇게 탁 돌아보는 거예요. 우리가 이렇게 백스윙을 할 때 이제 몸의 꼬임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으면 이 아크가 충분히 넓어야지 이 에너지를 더 많이 모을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살짝 떨어져 있는 물건을 손으로 잡는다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. 내 중심축이 이렇게 옆으로 가서 물건을 잡는 게 아니라 중심축을 그대로 놔두고 이 물건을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지금 어때요? 자연스럽게 오른쪽 어깨는 뒤로 이렇게 빠지게 되고 이 왼팔은 쭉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회전도 만들어지고 팔도 이렇게 쭉 뻗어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골프채를 살짝 이렇게 넓게 잡고 이 왼팔은 아까 전에 이렇게 물통을 잡는 느낌으로 이렇게 테이크백 가다가 이 그립 끝을 절로 이렇게 다 밀어주는 거예요. 테이크백 가다가 왼팔은 물통 잡는 느낌. 그러면 이 그립 끝을 다 밀어주면 이 골프채는 위쪽으로 이렇게 다 올라가려고 할 거예요. 여기에서 이 그립 끝을 밑으로 이렇게 탁 눌러주면 헤드는 위로 이렇게 탁 올라가지거든요. 이렇게 내가 이렇게 왼팔이 없을 때도 이 골프채는 백스윙으로 갔기 때문에 딱 백스윙에서 이 왼팔의 힘이 이렇게 하나도 없어야 돼요. 왼팔은 자 늘리고 힘을 이렇게 다 빼고 저 왼쪽 편으로 이렇게 다 늘려주는 거예요. 이 몸은 그러니까 요염하게 뒤를 이렇게 돌아본 것처럼 그래서 딱 회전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. 그러면 여기서 내가 왼팔을 이쪽으로 다 밀어주면 이 손가락에 힘이 하나도 없고 팔에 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오른쪽 손목은 이렇게 힌지가 만들어지고 오른팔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90도가 만들어지면서 이 골프채를 딱 안정되게 안정되게 이렇게 딱 받치려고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왼팔에 힘이 없어야지 또 우리가 이렇게 쫙 늘어나는 이 탄성의 에너지도 백스윙에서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우리의 근육은 이렇게 수축하고 이완하고 두 가지 일밖에 못해요. 물론 수축을 적게 하고 수축을 많이 하고 이완을 적게 하고 이완을 많이 하고 할 수는 있지만 할 수 있는 일은 수축하거나 이완되거나 이렇게 두 가지 일밖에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수축하면 근육이 단단해지죠. 단단해지면 이런 나무 막대기가 되는 거고, 힘을 다 빼고 이완되어 있으면 이 근육이 말랑말랑해지잖아요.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면 우리 근육이 이런 고무줄 같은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. 내가 몸에 이완이 되어 있고 이 팔에도 힘이 이렇게 쫙 빠져 있어야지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딱 갔을 때 왼손서부터 저 왼발까지 이렇게 고무줄이 이렇게 팽팽히 늘어나지면서 이렇게 탄성이 생기는 이 탄성의 에너지도 백스윙에서 이렇게 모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다운스윙을 할 때 이렇게 훨씬 더 강력한 힘이 생기는 거고, 우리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탄성이 없는 줄로 변하기 때문에 스피드가 나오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우리가 이 팔의 힘을 빼고 이 그립 끝을 저 오른쪽으로 이렇게 다 밀어주는 느낌으로, 그 다음에 다 밀어주면서 이 몸은 요염하게 회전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다 백스윙을 만들면 충분히 이 에너지가 모이는 느낌이 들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다운스윙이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, 다운스윙이 만들어질 때 이 에너지를 우리가 다시 힘으로 생성하는 게 아니라 만들어졌던 에너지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게끔 만드는 거예요. 이 검정색 스틱이 왼팔이고 이 노란색 스틱이 골프채인데, 왼팔이 내려오는 속도 플러스 이 골프채가 나가는 속도가 이 중첩이 돼야지 이 스피드가 빨라질 수가 있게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백스윙에서 만들어졌던 이 각도가 그대로 이 밑에까지 내려와야지 골프채가 움직이는 속도가 이렇게 탁 중첩이 되게 돼요. 왼팔이 이렇게 내려올 때 골프채가 이렇게 미리 펴져 있게 되면 여기에서 이 왼팔에 움직이는 속도밖에 움직여지지 않기 때문에 이중 진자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단일 진자만 움직이게 되죠. 백스윙을 다 만들면 그 에너지를 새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만들어진 에너지를 우리가 그냥 그대로 그대로 이 왼팔이 이렇게 내려올 때 이 골프채가 그대로 따라 내려올 수 있게 그 모았던 에너지를 우리가 이렇게 모셔와야 돼요. 모셔. 여기입니다. 이쪽으로 오십시오. 아주 귀한 에너지를 다 모셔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다 모셔오면 이 왼팔과 골프채 각도가 백스윙 했을 때 만들어졌던 각도 그대로 여기 밑에까지 만들어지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손목을 이렇게 돌려버리면 골프공이 타격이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헤드가 그냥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야지 이 골프공이 타격을 할 수가 있게 돼요. 그러면 여기에서 이 헤드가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이 그립 끝은 올라오게 되죠. 헤드가 떨어지면 그립 끝은 올라온다. 그립 끝이 올라오면 헤드는 공 쪽으로 떨어진다. 이 밑에서 어떤 움직임이 발생을 하는 거냐면 이 지렛대의 움직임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 지렛대의 움직임이 발생을 할 때 골프채의 힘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것보다 내가 여기서 왼쪽 어깨랑 왼쪽 다리가 대각선 뒤쪽으로 그립 끝이 더 빨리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훨씬 강한 헤드 스피드가 나올 수가 있게 돼요. 백스윙에서 이렇게 받쳐놨던 모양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. 그대로. 여기서 이렇게 펴져 있으면 안 돼요. 이렇게 펴져 있으면 안 되고 백스윙에서 받쳐놨던 모양 그 모양 그대로. 그러면 여기에서 잠깐 멈췄다가 이 그립 끝을 내가 이렇게 톡 올려주면 딱 헤드가 저 반대편으로 나가거든요. 여기서 그립 끝을 내가 위쪽으로 이렇게 탁 잡아 당겨주면 이 헤드가 반대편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. 대각선 위로 톡, 몸도 막 과하게 쓰실 필요 없어요. 이렇게 톡, 이렇게 움직인다. 헤드는 떨어진다. 하나, 둘, 탁 하면서 이 헤드를 반대편으로 이렇게 보내보는 거예요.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왔으면 우리가 다 그립 끝이 다 올라가게끔, 헤드는 밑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면서 우리가 이렇게 모아놨던 에너지를 헤드 끝으로, 헤드 끝으로 다 발산시키고 헤드 끝으로 다 폭발, 폭발, 폭발. 이 왼쪽 다리를 탁 밀어내고 이 왼쪽 어깨를 대각선 위쪽으로 이렇게 딱 올려주면 그립 끝이 탁 올라가게 되고, 올라가게 되면 이 헤드 끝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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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으로 이렇게 헤드 끝으로 에너지가 다 보내지거든요. 그래서 이 헤드 끝쪽으로 보내지는 힘을 느끼면서 이렇게 탁 공을 톡톡 치는 거예요. 우리가 백스윙 할 때는 힘을 모으고 그 모았던 힘을 우리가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유지해서 이렇게 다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그 힘을 다 발산을 하는 거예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멤버십 가입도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